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육일 토요일 예레미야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바쁜 이, 이 시간에도 큐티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되면 일 절 말씀에서 이 왕이 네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요시야의 아들, 요시야도 왕이잖아요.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 시드기야는 이 유다의 마지막 왕이고, 그 다음에 여호야김은 이 시드기야를, 어, 요시야를 다음을 이어서 왕이 됐던 사람이고, 그 다음에 여고냐는 여호야, 여호야김을 가-, 긴을 갖다가 여, 어, 고니아라고 합니다. 근데 이, 이 사람은 삼 개월 동안 왕을 하고 잡혀갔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네 사람의 왕이 나오는데 네 사람의 왕 중에서 결론은 세 사람이 다 느부갓네살 왕한테 다 죽임을 당하고 잡혀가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런 재, 이 재앙 속에서, 이런 수난 속에서, 이런 고통 속에서 살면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도 정말 기적입니다. 그죠? 우리는 한, 고난 속에서 살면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참 그런 사람들을 보면 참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택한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귀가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귀가 할례를 받아서 복음이 들려주는 이러한 삶이 사는 것이 얼마나 복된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귀를 갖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모릅니다. 오늘 삼 절 말씀에서 보게 되면 시드기야, 시드기야 왕이, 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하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스바냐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스바냐는 예레미야 선지자한테 상당히 우호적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우호적인 이 스바냐가 이 예레미야한테 우호적이면서 그를 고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때는 이, 시, 이 예레미야가 붙잡혀 있지 않았는데 그를 고발하지 않고 그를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하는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자유를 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복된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서 출입하는 중에 있더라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때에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와서 예루살렘에 에워싼 갈대아인의 인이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을 떠났다는 것이죠. 이때에 이제 그, 어, 갈대아인들이라는 것은 바벨론 군대 아닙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이 애굽의 군대가 올라오고 있는 걸 보고서 잠시 피하는 겁니다. 철수해서 도망가는 게 아니고 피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에 예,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육 절에서 예레미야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칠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데 너희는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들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차지하고 불사를 것이라는 것이에요. 속지 말아라. 이 갈대아인들이 이 바벨론 군대가 돌아간 게 아니다. 속지 말아라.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요, 이 애굽의 군대가 올라오니까 이제 자기네들도 해방됐다 그러고서 갈대아인들은 도망간 걸로 알고서 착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거를 보면서 바벨론 군대는 더, 더 이, 이, 이 예루살렘을 더 에워싸고 예루살렘을 불살른다는 거예요. 구 절에 보니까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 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않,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때에 따라서는요, 기도 조금 하고서 사단이 떠난 거로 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단이 떠난 게 아니에요. 사단이 잠시 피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은혜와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믿음 가운데 계속 머물러 있기를 우리는 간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럴 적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래야지만 우리의 성을 불살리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도록 충성하고선도 사단이 우리의 성을 불살르는 것을 볼 때가 있어요. 왜? 우리의 믿음이 소홀해져서 그런 거죠. 가령 십 절에 보니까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른다. 여러분, 그들 중에서 이 환자나 중상을 입은 사람들만 있어도 너희를 이길 수 있다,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린 영적으로 다 겸손해져야 됩니다. 우린 겸손한 삶으로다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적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줘야지 우리 스스로는 지켜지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첨단 시대를 살고 있는 이 인공지능 시대에서 우리는 인공지능 시대에서 부족한 게 없는 것 같지만 모든 것은 다 착각으로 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맡긴다고 하면은요, 모든 것을 이 땅에서 지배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다 믿음을 만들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만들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고 이렇게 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